안녕하세요. yakanda 방송의 김민경 약사입니다. 자, 오늘은 이기제에 대해서 한번 알아보겠습니다. 자, 이기제라고 하는 거는, 자, 제일 처음에 제가 할 때 기라는 부분에 대해서 설명을 했죠. 기라는 거는 에너지를 말해요. 에너지, 그죠? 우리 몸에서 만들어지는 에너지를 기라고 표현을 한단 말이야. 그러면 이기제라고 하는 건 뭐냐면 이 에너지가 흐르는 걸 도와주는 처방을 말합니다. 쉽죠? 어, <laughs> 되게 쉬워, 되게 쉬워. 에너지가 이렇게 있게 되면, 다시 말해서 몸에서 에너지를 만들게 되면 그 에너지가 각 관을 타고 흘러야 돼요. 그죠? 우리 몸에는 아주 많은 관이 있다고 그랬잖아. 그럼 그 관을 타고서 이제 흘러서 그 에너지가 각 조직으로 들어가게 해주는 게 주 목적이란 말이야. 만약에 그게 에너지가 제대로 안 들어가게 되면 문제가 발생을 하겠지. 그거에 관련된 거예요. 그렇게만 이해하면 돼요. 자, 그럼 봐요, 봐요. 이기 혹은 강기제, 이기제라고 하면 돼. 그냥 이기제라고 하는, 행기제라고 하면 그냥 이기제, 이기제라고 하는 것은 기체를 개선하는 처방인데, 그러면 도대체 기체가 뭐냐고. 에너지가 막힌 걸 말하는 거잖아. 음, 그런 뜻이 아니라 기체란 기의 기능 정체를 말하는데 중요한 건 요거예요. 자율신경계의 긴장이나 항진에 따라서 평활근이 관장을 하는 소화관이나 기관지나 혈관벽 등이 긴장하거나 경련하는 걸 말하는 거야. 우리 몸에는 모든 관이 평활근으로 돼 있잖아. 그지? 혈관, 기관, 소화관 다 평활근으로 돼 있어. 그죠? 다 배웠단 말이야. 내장 평활근으로 돼 있는데 이 평활근이라는 거는 자율신경이 조절을 하는 거잖아. 그지? 교감신경과 부교감신경이 평활근을 조절을 한다고 우리 생리학 시간에 다 배웠단 말이야. 그지? 그러면 평활근을 조절하는 신경, 즉 자율신경이 밸런스가 무너진 걸 기체라고 해요. 오케이? 이것만 알면 돼. 복잡하게 생각하지 마. 기체는 평활근을 조절하는 자율신경계가 균형이 무너져서 지 맘대로 움직이는 상태를 말해요. 그러면 그 지 맘대로 움직이는 걸 밸런스를 맞춰주면 끝나는 거야. 그런데 우리가 알고 있잖아. 자율신경계가 교란을 받는 요인이 너무 많거든. 진짜 많아. 너무 많아. 그래서 이기제라고 하는 건 처방이 되게 여러 가지가 만들어지게 돼 있어요. 왜냐하면 어, 기체가 발생한 원인에 따라서 많은 처방들이 말, 발생할 수밖에 없는 거거든. 그럼 기체가 발생한 원인이 어떤 거냐에 따라서 약 쓰는 게 달라질 거 아니야? 그지? 그래서 이기제는 처방이 여러 가지입니다. 그거만 알면 돼. 아, 평활근을 관장하는 자율신경이 교란이 됐는데 그 원인에 따라서 쓰는 처방을 다르게 써야겠구나. 요거만 알면 돼요. 오케이? 복잡하게 생각하면 안 돼. 자, 다음 볼까요? 그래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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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기체가 발생하면 무슨 증상이 나타나요? 아까 말했잖아. 평활근이 비정상적. 지 맘대로 움직인다며. 지 맘대로 움직이니까 장통, 빵빵하게 부풀어 오르는 통증을 유발하거나 아니면 답답한 느낌을 받게 되거나 어, 꽉 찬 느낌을 받게 되거나. 그리고 중요한 거예요. 유주성 동통이라 그러는데 우리 구어혈제에서 했어요. 구어혈제에서 혈어가 발생을 하게 되면 고정된 부분에 동통이 발생을 한다 그랬잖아. 그 부분이 혈류가 잘 안 흐르니까. 근데 이거는 평활근을 관장하는 자율신경이 문제가 생긴 거니까 여기가 막혔다가 저기가 막혔다가 왔다 갔다 왔다 갔다 한단 말이야. 그래서 유주성 동통이라 그래요. 실제로 물체가, 그러니까 실제로 물질이 가서 이렇게 막힌 게 아니야. 혈전이나 뭐 이런 여러 가지가 막힌 게 아니라 관이 늘었다 줄었다를 잘못하니까 어디는 혈액이 갔다 안 갔다, 위장에서는 음식이 갔다 안 갔다, 이런 증상이 나타나게 돼. 그래서 그걸 유주성 동통이라고 하고, 중요한 거야. 시간적으로 변하는 것이 특징이에요. 분명히 내가 아침에는 안 좋았는데 저녁 되면 안 좋아져. 아, 다 괜찮아져. 어? 밥 먹을 때 분명히 배가 아팠는데 어, 밥 먹고 나니까 또 괜찮아져. 아니면 내가 스트레스를 빡 받아서 체했는데 맘 편해지니까 또 괜찮아져. 이런 거라고 막. 자율신경에 영향을 미치는 환경에서 벗어나게 되면 좋아진단 말이야. 알았지? 그거를 생각하는 거예요. 중요한 거야. 요거 아주 중요한 내용이에요. 그래서 이제 보통은 생리적 기능 형태로 하강하여야 하는데 거꾸로 올라오니까 그걸 기역이라고 하는데, 그 기역이라고 하는 것들이 기관지에서 나타나면 해수, 호흡곤란, 위장에서 나타나면 구토, 트림, 딸꾹질, 위산 역류, 역류성 식도염도 기체예요. 음. 내가 저번에 얘기했지? 자율신경 실조증에 관련된 부분이기 때문에 과민성 대장증후군의 하나가 역류성 식도염이라고 했잖아. 그지? 위산 역류 등을 위기역이라고 한다 라고 했어요. 그래서 이것도 다 기체의 일종. 그러면 과민성 대장증후군은 기체겠네. 맞아요. 과민성 대장증후군은 기체야. 근데 그 기체가 나타나는 위치가 요 식도에서 나타나냐?
위장 분문부에서 나타나냐, 위, 위하고 식도하고 연결되어 있는 건 분문부라고 그러잖아. 분문부에서 나타나냐, 아니면 소장에서 나타나냐, 아니면 대장에서 나타나냐에 따라서 증상이 다른 거야. 다시 말해서 과민성 대장균은 기체가 맞아. 어, 어. 그럼 치료법도 알겠지 이제. 자, 다음 볼까요? 그래서 흉부기체는, 흉부라는 건 기관지에 있는 평활근의 문제로 나타나는 거니까 기도의 폐색감이라든가 해수라든가 호흡곤란 같은 경우가 되겠고, 위, 기체는 위장 평활근에 관련된 거니까 상복부 팽만감, 유주성 복통 왔다 갔다 아프는 거, 트림, 딸꾹질 뿔뿔한 거 있잖아. 그 다음에 위산역류, 오심, 구토 등이 되겠고, 장 기체가 되는 것은 복부 팽만감, 비 위에서 소, 아, 저 장에서 소리 나는 꾸룩꾸룩 소리 나는 거 있지. 그리고 복통이나 이거 이급 후중이 뭐냐면 쌌는데 덜 싼 거 같은 거야. 이급 후중. 난 분명히 화장지에 쌌어. 근데 나오니까 찜찜해. 또 가고 싶어. 그걸 이급 후중이라고 해요. 그거는 변이 남아있는 게 아니야. 장기체, 즉 내장 평활근의 자율신경 밸런스가 무너진 걸 말해요. 배변곤란, 변비. 변비도 장신경에 관련된 거잖아. 그지? 자, 그 다음 볼까요? 그런데 이게 이제 제일 중요한 내용이에요. 기체 중에선 간기울결이란 말이 제일 많이 나오게 돼. 왜냐하면 간기울결이라는 뜻은 자율신경 실조증을 말합니다. 간기울결은. 그래서 간기울결이 자율신경 실조증이야. 앞에서 나 말한 폐기체, 위기체, 장기체가 나왔잖아. 그게 자율신경이 무너져서 생긴 거라며. 그러면 간기울결이 나타나게 되면 앞에 있는 세 가지가 다 나타날 수가 있어요. 그래서 간기울결이 기체에선 제일 중요한 내용이에요. 장기울결은 뭐냐면 이거야. 앞에 내용들이 정신, 정서적인 요소에 관련돼 갖고 나타나는 것을 간기울결이라 그래. 바짝 긴장하거나 심한 중압감을 받게 되면 평활근들이 망가진다. 아니, 평활근의 움직임이 문제가 발생을 한다고. 그래서 정신, 정서적인 부분에 영향을 받는 걸 간기울결이라 그래. 근데 정신, 정서적인 부분에만 영향을 받는 게 내장만 영향을 받냐, 평활근만 영향을 받는 게 아니라 빡침, 불안, 초조, 아우 씨, 조금만 보면 확 화가 나 그냥. 아우 저 새끼 얼굴만 봐도 확 화가 나. 아우 상사 얼굴만 확. 그런 것도 간기울결이 해당이 돼요. 음, 우울증 초기 증상이에요. 오케이? 그래서 우울증 초기 증상 간기울결로 봐요. 기체라고도 부르고 간울이라고도 불러요. 그래서 이 상태가 계속되어 갖고 얼굴 쪽으로 빡 치받쳐 오르는 느낌이라든가 가슴이 막 답답한 느낌 있잖아. 아무것도 없는데 가슴이 답답한 느낌. 어? 입이 쓰다, 입이 마르다, 눈이 충혈, 잠도 못 자 나중엔. 어? 빡쳐갖고 가, 불안하고 초조하고 왠지 막 다 어? 뭐 해야 되는데 안 하고 막 자는 느낌 같은 거 있잖아. 숙제해야 되는데 안 하고 자는 거. 괜히 이, 긴장되고 불안하고 초조한 거. 그게 간울입니다. 그게 심해지게 되면 열증, 간울화화라고 해요. 간기 울결로 인해서 화병이 생기는 걸 말해. 이 화병이 염증도 포함하는, 포함하는 얘기고 심리적인 과흥분 상태를 포함하는 얘기기도 합니다. 그래서 간기울결 치료제에 나중에 가면 화병약이 나와요. 오케이? 다음 볼까요? 자, 그래서 기체를 발생하는 원인 혹은 기체의 결과로 인해 갖고 아까 얘기했잖아. 내장의 평활근이 기체로 인해서 제대로 움직이지 않게 되면 어떻게 되겠어? 체하겠지, 밥 먹다가. 어, 체해. 그리고 혈관이 내 혈관 평활근이 제대로 움직이지 않아 갖고 혈액이 제대로 흐르지 못하면 어떻게 되겠어? 울혈이 발생하겠네. 그럼 뭐야 그게? 혈어라 그랬잖아. 혈액의 울혈 상태를 혈어라고 저번 시간에 얘기했잖아. 그죠? 그러면 혈관에서 혈액을 흐르게 하는 혈관 평활근에 문제가 발생을 해갖고 혈액이 정체가 돼서 울혈이 되게 되면 어, 혈어래. 그러면 기체는 식체도 만들고 혈어도 만들게 됩니다. 그래서 기체 증상이 오래 나타나게 되면 자궁근종, 난소에 혹 생기고 그다음에 자궁내막염도 생기고. 왜? 어혈이 생겼으니까. 혈어가 됐으니까. 그래서 생기게 되고요. 기체가 오래되면 어떻게 돼? 소화불량이 생겨갖고 위장약을 먹어도 안 듣는 소화불량이 생긴단 말이야. 그 약국에 알잖아요. 위장약 처방 받으신 분들이 내과 선생님들이 뭐 처방해? 향정 처방하잖아. 이분들도 알거든. 어, 스트레스 때문에 위장병 생기는 걸 너무 잘 알고 있기 때문에 위장약에다가 향정 쓰잖아. 응? 자낙스 쓰고 디아제팜 쓰는 게 다 이것 때문에 그런 거야. 이거 분명히 식체로 병원에 갔지만 원인이 이거라는 걸 의사들도 알거든. 음, 우리도 알고. 그래서 쓰는 거예요. 다음 볼까요? 자, 이기제는 당연히 이기약을 주로 하는데, 자, 아까 말한 것 중에서 중요한 거예요. 이제부터 혈관, 모든 혈관이든 위장관이든 기관이든 간에 거기에 있는 내용물들이 흐르게 되잖아요. 그죠? 거기를 흐른다. 근데 그게 그냥 왜 흘러겠어? 그냥 흐르는 게 아니잖아.
관에서 조직으로 가기 위해서 흐르는 거란 말이야. 관을 따라서 혈액을 보내든 공기를 보내든 음식을 보내든 보낸다고. 쭉 보내게 되면 그게 이 관에서 조직으로 넘어가야 돼. 조직으로 넘어가야 돼. 그러면 기체가 발생을 하게 되면 조직으로 물질이 이동하지 못하는 상황이 되게 돼요. 그게 물질 이동 장애가 발생을 하게 되는데 이기제는 그래서 물질 이동에 관련된 약을 꼭 씁니다. 그걸 이수제라고 불러요. 이수약, 아 이수약, 이수약, 이수약. 이수약이라고 하는 건 물질 이동을 잘 시키게 해주는, 내가 저번에 얘기했지, 이수약은 이뇨제가 아니라고. 이수약은 물질 이동을 촉진하는 거야. 이유는 아까 말했잖아. 관에 있는 모든 물질은 관 안에서 조직으로 넘어가기 위해서 그 관 안에 존재하는 거란 말이야. 아니면 조직에서 관으로 나오던가, 그지? 그러면 조직에서 관으로 가든가, 아니면 아니 조직에서 관으로 가든가 관에서 조직으로 가든가 하는 이 물질 이동을 관련된 게 정상적으로 이루어지지 않게 되면 심각한 질환이 <laughs> 발생을 하게 됩니다. 되게 중요한 개념이에요. 그래서 이기제는 이기제, 즉 이기약만 그 평활근의 조절, 평활근만 조절하는 게 아니라 이기화습약이라 그래서 평활근 조절을 하면서 물질 이동을 조절시켜주는 두 가지를 같이 할 수 있는 애도 있고, 이기화습약, 그리고 물질 이동을 도와주는 이수약도 있고, 소화를 잘하게 해줘야 잘 가겠지, 그지? 어, 소화약을, 아, 소화제, 소도약, 소화제, 사제, 어, 변, 변, 변비약, 변비약, 변비약. 빨리 빼줘야 될 때도 있잖아, 그지? 막힌 걸 빼야 평활근이 정상으로 돌아간단 말이야. 그래서 변비약을 쓰는 건데, 요렇게 이루어졌어. 쉽지? 어, 아주 쉬워. 이기제는 지금처럼만 이해하면 딱 맞아. 평활근 조절, 자율신경 조절해갖고 평활근 조절하고, 관에서 물질 조직으로 물질 이동시키는 거 하고, 그 다음에 소화제하고, 그 다음에 변 빼주는 거를 넣어서 만드는 게 이기제다라고 생각하면 돼요. 자, 다음 볼까요? 그래서 여기 보면 이기약이 <laughs> 겁나게 많지. 어, 겁나게 많으니까 잘 읽어봐요. 이거 설명하면 좋을 거야. 음, 그냥 읽어보면 돼. 자, 다음. 이수약은 아까 말했죠? 이수약은 몇 개 안 되지. 백출, 복령, 창출, 의인 더 있어. 어, 택사도 있고 저령도 있고 몇 개 더 있는데, 하여간에 이수약은 물질이동 촉진제입니다. 알았죠? 음. 소도약은 소화제야. 그냥 어, 소화제를 이해하면 돼. 사제, 어, 우리 잘하는 건 안 돼. 안스라키논, 대황. 어, 다 안스라키논, 대황 알죠? 어, 다 학교에서 배운 거. 여기 센나엽은 안 들어가 있는 센나엽도 거기 들어가요. 예, 망초도 음, 됐고. 자, 다음. 자, 그러면 이진탕 대표 처방입니다. 아니, 기본 처방. 이기제의 기본 처방이에요. 기본 처방인데, 자, 이게 지금 명방이거든.
이진탕은 뭐냐면 두 가지 약재가, 그러니까 한방제제 중 한약, 한약 약재 중에서 신선한 걸 당연히 쓰겠지, 대부분 다. 그지? 근데 약재 중에 두 개가 시간이 오래되면 효과가 증대되는 애들이 있어. 그게 반하하고 진피예요. 특히 진피는 말리고 나서 삼 년 지난 애가 제일 효과가 좋아. 그래서 삼 년 진피를 최고로 쳐요, 원래. 그래서 그 시간이 지나면 효과가 증대하는 애들을 두 가지를 썼다라고 그래서 이진탕이라고 부르는 거야. 음. 몰라도 되는데 하여간에 그래요. 음. 그래서 반하하고 진피, 얘가 음, 특히 반하는 항구토작용도 아주 강하고 거담작용이 상당히 뛰어나요. 자, 거담작용이라고 하는 건 제가 그때 배-, 알려드렸을 거야. 물질이 수생, 담, 담생, 열, 열생, 불 내가 안 했던가 했던가. 음, 기억이 안 나네. 자, 물질이 이 물, 그 몸에서 물질이 용, 물에 녹아 있는 거를 수라고 부른다 그랬지. 수, 용액, 용액이, 용액이 진해지게 되면 담으로 바뀌어. 담이 더 진해지게 되면 염증을 유발을 하게 돼. 독성이 생기니까. 물질이 진해지면 농도가 올라가서 독성이 생긴다며 그걸 담이라고 불렀잖아. 그 담이 더 농도가 진해지게 되면 이젠 독성에서 염증을 유발하는 걸로 더 진해지게 되거든. 그 염증이 더 심해지면 뭐가 오냐면 풍이 생겨. 즉 막힌단 말이야. 근데 그 몸에 있는 물질의 변화를 표현한 말이에요. 수생담, 담생열, 열생풍이라는 말이. 근데 거기서 담이라고 하는 놈을 가장 효과적으로 없애줄 수 있는 게 반하입니다. 진피하고. 반하가 더 세. 어. 근데 여기 제반하라고 써 있는데 반하는 독성이 있기 때문에 독성을 죽이는, 줄이는 여러 방법을 사용을 하게 돼요. 그걸 법제한다고 하는데 법제한 반하를 제반하라고 불러요. 법제한 반하를 제반하. 음. 그리고 요 밑에 복령, 아까 뭐랬어? 이수약, 물질 이동을 촉진시켜준다며. 반하하고 진피가 담을 풀어주고, 어? 조직에서 담, 그 담이 풀어진, 즉 풀어진 물질을 여기저기로 이제 흡수해서 빼든 버리든 쓰든 해야 될 거 아니야. 그때 복령이 들어가서 그걸 도와주는 거야. 그리고 자감초 같은 경우는 무슨 역할을 하냐면, 자감초는 그때 자감초탕에서 강심작용도 한다고 했지만 자감초는 약의 독성 같은 거를 없애주는 작용도 하고 소화흡수 촉진하는 작용도 하고 우리가 배웠지만 염증 치료 작용도 한다고. 그 다음에 생강은 당연히 얘 생강도 반하를 도와주는 역할을 해요. 반하는, 아니, 생강도 마찬가지로 항구토 작용이 되게 강한 애거든. 소화 촉진 작용도 강하잖아. 그리고 어디서 썼어? 온리제에서 썼었지. 온리제. 내장의 혈류를 높여주는 역할을 한단 말이야. 다시 말해서 이진탕은 위장관 안에 위장관 안에 음식물이 제대로 소화가 안 되고 흡수가 안 돼서 오래 남아있어 갖고 담으로 변한 상태를 없애주는 걸로 사용을 하는데, 위장관에 물질 이동이 안 되게 되면 직접적으로 어디서 영향을 받냐면 폐에서 영향을 받아요. 폐에도 물질 이동이 안 되게 돼. 요쪽이 막혀갖고 그러면 폐에서 물질 이동이 안, 돼, 안 되기 때문에 폐 안에 담이 생기겠네. 그래갖고 이진탕은 기침 가래, 즉 담증 가래에도 써. 이거 어떤 때도 나왔어. 맥문동탕 할 때 나왔지. 맥문동탕. 맥문동탕 할 때도 위장의 문제가 폐에 영향을 미쳐서 가래가 나온다고 했잖아. 똑같은 얘기. 조습화담 이화중. 얘는 맥문동탕보다는 위장관 쪽에 더 포커스가 맞춰져 있는 애예요. 위장관 쪽에. 조습화담이 더 중요한 거예요, 여기서. 자, 다음 볼까요? 그래서 그래서 적응증은 뭐냐면 폐하고 위에 담습에 쓴다고 했잖아. 담은 물질이 농도가 진해진 걸 말하는 거고, 습은 무슨 뜻을 말하냐면 농도가 진해진 담이 약간 염증까지 만들 수 있는 단계를 습이라고 불러. 그러면 폐 위 안에 폐하고 위에 물질이 좀 농도가 진해지게 있는 걸 없애는 처방이라는 뜻이겠지. 어, 맞아. 그래서 백색의 다량의 객담, 해수 혹은 입안이 끈끈하다, 오심구토 등, 오심구토 등의 징후로 현기증, 동계, 불면을 수반하는 것도. 오라? 잠깐만. 좀 전까지 해서 이거는 이해하겠어. 다량의 객담. 응, 응. 기침도 이해하겠어. 응. 어, 뭐 안에 흡수가 안 되니까 미식거리기도 하고 토하기도 하겠지. 어, 그래. 근데 이건 뭐야? 현기증하고 동기하고 불면은 뭐지? 왜 그러냐면 위하고 장 안에 음식물이 적체가 돼서 제대로 흡수가 안 되게 되면 자, 몸에 있는 여러 물질 이동에 문제를 유발을 하게 돼요. 한 군데가 막히면 다른 데도 문제를 유발하게 되거든. 자, 우리 배웠잖아. 위장관 안에 들어간 음식물은 간을 저 위장관을 통해서 몸으로 들어와서 간부병을 통해서 간으로 들어간 다음에 전신순환계로 들어가서 퍼져야 된다고. 그지? 근데 여기서 들어오지 않는 게 막히게 되면 내장 쪽에 흐름이 막힌단 말이야. 그러면 뇌 쪽에 혈류에도 문제를 유발을 해요. 그래갖고 현기증이 발생하는 거야. 그래서 체하면 어지러운 거거든. 체하면. 그지? 체하면 어지럽잖아. 삥 돌고 두통도 오잖아. 두통이 왜 오겠어? 막힌 거야. 혈류가 흐르지 않는 상태가 돼버린 거지. 아예 안 흐르는 게 아니라 덜 흐르는 거지. 덜 흐르는 거. 그지? 동계는 뭐냐면 혈류에 문제를 유발하면 어떻게 돼? 심장이 무리를 받게 되겠지. 그래서 빨리 뛰어. 심장이 빨리 뛰는 걸 말해. 그리고 불면. 어 이거는 어 뭐 대뇌 변형이라고 하는데 뇌 안에 보면, 그러니까 쉽게 설명하자. 야, 뇌하고 위장에 장신경총 있잖아요. 뒤판에 내장 뒤편에 장을 조절하는 제이의 뇌가 있는 건 다 알잖아, 그지? 뇌 제이의 뇌가 있어서 장신경총이라고 하는 뇌가 여기 뒤에 붙어 있단 말이야. 걔하고 머리하고 연결이 돼 있는데 얘가 음식물이 제대로 어, 흡수가 안 돼갖고 혼자서 막 꺼이꺼이 하고 막 힘들어 죽겠어. 그러면 어떻게 돼? 얘하고 얘하고 연결됐으니까 얘도 잠을 못 자. 그래서 자꾸 깨. 체하면 잠 못 자요. 그래서 오케이?
복잡하게 얘기하지 않고 쉽게 손님한테도 이렇게 설명해 주면 돼. 자, 다음 처방해설을 보면 본방은 조습화당의 화담의 기본 처방으로 다른 데 많이 들어가 있어요. 그런데 자, 여기에 담습이라고 한번 내가 설명을 해서 빨갛게. 담습이란 어떤 이유든 간에 어떤 이유든 간에 수분이 흡수, 배설이 안 되는 상태, 즉 물질이 왔다 갔다 못하는 상태로 인해 갖고 그래서 기도에 분비물이 늘어나거나 위내에 음식물이 흡수가 안 되고 남아있는 증상을 말한다라는 뜻이요. 알았지? 쉬워. 담습 이렇게 이해해야 돼. 꼭 이해해야 돼. 그렇게. 그러면 위하고 장 안에 아니면 기관지 안에 담습이 생기게 되면 물질 이동을 안 한다며. 그러면 조직에도 생기겠지. 체하고 나서 자잖아요. 그래서 근육통 와요, 다음날. 오케이? 그래서 아침에 담든 사람들이죠. 아침에 왔는데 어 목이 안 움직여. 어 돌아가지 않아요. 어, 어 근육 풀리좀 약 좀 줘요. 언제 그러셨어요? 아, 아침이라니까 안 돌아가. 전날에 담습을 본인이 만든 거야. 찬 걸 많이 먹거나 고기를 많이 먹거나 이빠이 많이 처먹거나 나처럼 밤에 술을 먹거나 이러면 너무 많이 먹게 되겠지. 장 안에 흡수가 안 된 상태를 내가 만들어버리면 근육에도 담이 생기는 거예요. 오케이? 담 있는 사람들은 고기 먹지 말고 밤에 야식 먹지 말고 며칠 동안 부드러운 음식만 먹으라고 하면 금방 풀려요. 물론 약도 줘야지. 오케이? 음. 현기증, 동계 등은 혈중의 수분량 감소. 왜? 물질 이동이 안 되니까. 물질 이동이 안 되니까. 그렇게 해서 생길 수도 있고 다른 이유도 있어요. 아까 말한 대로 혈류의 문제를 유발해서 그래. 물질 이동이 안 돼서. 불변은 위내 류미 망양. 이거는 내가 아까 얘기한 대로 그냥 이해하면 돼. 다음. 자, 그래서 그래서 본방은 담습에 발생하는 근본 원인을 없애는 게 아니야. 이거는 위장관에서 음식물이 잘 흡수가 되게 하고 뭉쳐있는 걸 풀어주는 역할을 하는 역할을만 해요. 그래서 원인 치료제가 아니야. 그래서 이진탕은 원인 치료제에다가 같이 섞어서 많이 써. 같이 섞어서. 그래서 표를 처리, 표를 처리하기 위한 처방이기 때문에 원인에 대한 치료를 같이 하는 게 좋다, 그런 얘기요. 그래서 임상응용은 기관지염에도 쓰지만 기관지염에 많이 안 써. 기관지염이 발생했을 때는 언제냐? 위장 기능이 상당히 문제가 있어서 담습이 장에 있는 사람이 기관지염 있을 때 쓸 수 있어요. 근데 그냥 기관지염에 쓰지 않아. 위염에도 쓰지. 어, 위염에도 쓰지. 그 다음에 담습을 증상을 나타내는 사람한테 기본적으로 쓴다라는 것만 알면 돼요. 자, 다음 볼까요? 몇시요?
지금 이십육, 삼 분, 사 분 됐어.
아, 그러면 육군자탕. 음, 육군자탕은 여기 말고 어디서 나왔어? 이, 야, 보기제 나왔지. 보기제, 보기제. 사군자탕에다가 사군자탕에다가 반하, 진피, 대추, 생강을 섞은 거야. 그게 육군자탕인데 육군자탕은 여기서 보기제로 나온 게 아니에요. 여기서는 이기제로 나온 거야. 여기서는 뭘 보냐면 아까 반하고 진피 들어가 있는 처방 좀 전에 했잖아. 이진탕. 반하고 진피, 그 다음에 뭐 들어있었어? 어, 복령 들어있었네. 반하, 진피, 복령, 그 다음에 자감초, 생강 이렇게 들어있었어. 어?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똑같네. 그 위에 뭐만 들어간 거야? 인삼하고 백출만 들어간 거야. 육군자탕은 이진탕에 인삼, 백출이 추가된 거라고 보는 게 맞습니다. 자, 그러면 얘는 보기제로도 쓰지만 요는 기운이 딸려서, 즉 체력적으로 약해졌어. 음? 과로를 했다든가 아니면 뭐 잘 안 먹었다든가 아니면 뭐 좀 오랫동안 스트레스를 받았다든가 해갖고 체력이 떨어진 상태에서 소화 기능에 문제가 발생을 한 사람한테 사용을 합니다. 오케이? 음. 그러니까 기운 없는 사람이 위장질환이 생겼을 때 쓰는 약이라고 하면 쓰면 돼. 오, 그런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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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육군자탕 다음 볼까요? 보기건비. 오, 보기제니까 보기건비 약이 나왔겠지. 오, 이진탕이니까 이기, 이기화담이 나왔겠지. 적응증 보면 비기어의 담습이라고 하는데 기운이 빠진 사람이, 쉽게 피곤하고 의욕이 없는 사람이 먹으면 자꾸 배가 빵빵하게 부풀어 오르고 소화가 안 되면서 답답하고 약간 미식미식한 증상이 나타나는 사람한테 쓰는 거야. 이건 근데 체력이 떨어진 사람한테 주로 많이 나타납니다. 다른 사람들도 그래요. 기운이 없을 경우에 소화기능 떨어져서 입맛 없잖아. 먹고 나면 소화도 안 되고 분명히 아침에 밥을 먹었는데 점심 생각은 안 나고 하, 기운이 없어서 그때 사용하는 거예요. 체력도 높여주고 소화기능도 높여주는 역할을 할 때 쓰겠지, 그지? 그런데 그 다음 볼까요? 처방에는 이진탕에다가 인삼 대추 백출, 인삼 백, 임, 백출, 백출 빠졌다. 아이씨. 임, 인삼 백출 대추를 가한 것인데 여기다가 향사육군자라는 게 있다고 그랬잖아. 향사육군자가 이기제 중에서 아주 명방에 해당이 됩니다. 아주 많이 사용하는데 저는. 자, 향사육군자는 뭐냐면 육군자탕에다 목향하고 사인을 쓴 거야. 목향은 이기제 중에서 아주 잘 들어요. 방황, 방향 화습약. 목향과 사인은 방향 화습약. 방향 화습약은 뭐냐면 위하고 장의 움직임도 높여주지만 위하고 장에 있는 음식물이 잘 흡수되게 하도록 도와주는 역할을 해요. 다시 말해서 위장 운동도 촉진시켜주지만 영양물질이 잘 흡수되게 도와주는 물질이동 촉진작용을 가지고 있는 애야. 그래서 목향하고 사인이 추가가 되게 되면 위하고 장의 물질이동을 훨씬 더 잘 촉진시켜주고 위장운동도 더 정상화시켜주게 되고 그리고 몸에 물질이 더 잘 공급될 수 있게 도와주는 처방으로 바뀌게 됩니다. 근데 여기에 향사육군자탕 일반약으로 우리 지금 어 약국에 가면 일, 저기 한방 과립제로에서 향사, 향사육군자탕이 나오잖아요. 거기에는 뭐가 들어있냐면 육군자탕 플러스 목향사인에다가 향부자, 백두구, 후박, 지인까지, 익지인까지 들어가 있어. 그러면 이 뒤에 있는 애들 향부자, 백두구, 후박, 지인은 아주 좋은 이기제이면서 후박 같은 경우는 특히나 평활근 경련을 조절하는 작용이 엄청나게 강한 놈이야. 금댕이 내가 좋아하는 약재 중에 하나지. 아주 잘 듣거든. 스트레스 받아서 빡쳐갖고 이제 안 중인 사람들 정말 잘 들어. 그래서 어 지금 약국에 나와 있는 일반 약으로 향사육군자탕이 아주 처방이 좋습니다. 언제 쓰냐면 과민성 대장증후군에도 쓰고, 기운이 빠져갖고 식욕이 없을 때도 쓰고, 밥을 먹었는데도 장이 빵빵하게 부풀어 올 때도 쓰고 아주 잘 들어요. 부작용이 근데 없어. 그래서 내가 아주 좋아하는 처방인데, 자, 다음 볼까요? 스콤비 설명해야 되니까 평의사는 다음번에 할게요. 자, 그러면 향사육군자까지. 그리고 요번 그 이제 끝날 때 제가 또 향사육군자 쓰는 방법에 대해서 정리를 해줄 거니까 그거를 또 보면서 응용하시면 될 것 같아요. 자, 다음 주에는 평의산부터. 바이바이.